거, 이거 봐봐, 엄마. 이게 물방울 무늬.
풀어주는 거야?
응, 풀어주고. 얘는 또 자기가, 응? 인형. 이 인형을 또 누나한테 선물로 주는 거야.
아유, 고맙지.
고맙다고. 자, 이것도 볼까요? 야, 이걸 또 장에 들고 나와야지, 이거.
굉장하다. 팔라.
그런가? 한번 볼까? 왜 왔나 볼까?
아,
아, 잠깐만. 시장에 온다고 얘기했나? 잠깐만 볼까요? 이거 보자. 시장에는,
시장에는 고등어, 조기, 명태, 물,
시장에 왔나 봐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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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기.
물메기, 아귀, 간재미, 몰라.
음, 음, 간재미 알아요? 간재미? 도미.
도미, 삼치, 노래미, 꼴뚜기도 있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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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홍합.
홍합, 미역, 파래, 토, 톳, 대파, 메주도 있어요.
음, 음, 톳. 음, 음, 있어요. 뭐 없는 게 없겠죠. 시장이니까. 그죠? 메주도 있어요.
그렇지.
메주. 여기 메주 있네요. 엄마 여기 봐봐요.
아,
또 뭐가 있나 봐볼까요?
시장이니까.
여기 시장이니까. 따뜻한 어묵.
따뜻한 어묵, 어묵, 번데기,
오뎅, 오뎅. 음, 음. 번데기. 번데기 알죠? 번데기.
번데기,
차도 팔고.
차도 팔고.
자, 거기까지.